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브로커님.
네.
어떤 순서죠?
뭐 이게 뭐 그냥 버스킹처럼 이렇게 또 진행을 하는 거여서 사실 우리 또 음악 BJ 대표로 나오신 거잖아요.
네.
소개를 먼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예슬님부터 소개 한번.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음악 BJ 안예슬띠라고 합니다. 네, 저는 네, 그 슈스케와 프로듀스 101 출신 네, 가수 안예슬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후 9시부터 노래하는 방송하고 있는 BJ 덕이형이라고 합니다.
좋지 좋지 화이팅!
또 솟인데 와 대박이다 대박.
네, 응원 좀 해주십시오. 네. 그렇지. 나의 친구의 형수님인가 그러면?
사랑은 은하수 다방문 앞에서 만나 혼자만의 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 그 사랑 오래졌지 않은 성냥개비 같죠. 아무리 싫은 표정 지어도 불타는 그 마음을 감출 수가 없다네. 그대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줘. 나는 초장에 무지개를 띄워주리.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배겨낼 수가 없네. 못 살고 못 죽고 그대 없는 홍대 성수동 신촌 이대 이태원 걸어다닐 수도 없지.
그렇지. 재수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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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수업.
그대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줘. 나는 초장에 무지개를 띄워주리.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배겨낼 수가 없네. 못 살고 못 죽고 그대 없는 홍대 성수동 신촌 이대 이태원 걸어다닐 수도 없지. 사랑은 은하수 다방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 사랑은 은하수다방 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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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laughs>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봄물 신나는 느낌 가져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봄이 좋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내가 나왔어?
꽃이 언제 피는지 그딴 게 뭐가 중요한데.
예, 아 괜찮아요. 처음부터 다시 갈까요?
네, 그리고 원래 이런 거예요.
괜찮아요.
처음부터 다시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제가
언제 시작하는 거예요?
괜찮아요.
이게 버스킹이니까
들어
의자 하나 갖다 주세요. 저 불안해서 여기 앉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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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을.
아, 이거 뭐야?
같이 부를까요? 같이 부를까요?
같이 시작을 같이 하시죠.
아, 같이 부를게요.
연출된 건가요, 이거? 아, 알겠습니다.
아, 네, 연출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긴장 많이 되니까 힘찬 박수 좀 많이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도 긴장이 돼요. 네네. 자, 노래하고 시작할 때쯤 저 내려갈게요. 네, 잘 되는 거 보고. 자, 준비되시면 네, 음악 주세요.
네, 해주세요. 들어가 주세요.
소리 질러! 자, 머리 위로 손 흔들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꽃이 언제 피는지 그딴 게 뭐가 중요한데 날씨가 언제 풀리는지 그딴 게 뭐면 뭐 할 텐데 추울 땐 춥다고 붙어있고 더우면 덥다고 니네 진짜 이상해. 너의 달콤한 남친은 사실 PC방을 더 가고 싶어 하지 겁나 피곤하대. 봄이 그렇게도 좋냐 BJ들아, 벚꽃이 그렇게도 예쁘니 바보들아. 결국 꽃잎은 떨어지지 니네도 떨어져라. 몽땅 망해라.
뭐라고요?
망해라. 문제 없는데 왜 나는 안 생기는 건데. 날씨도 완전 풀렸는데 감기는 왜 또 걸리는데. 추울 땐 추워서 안 생기고 더우면 더워서 인생은 불공평해. 너의 완벽한 연애는 아직 웃고 있지만 너도 차일 거야 겁나 지독하게. 봄이 그렇게도 좋냐 BJ들아, 벚꽃이 그렇게도 예쁘디 바보들아. 결국 꽃잎은 떨어지지 니네도 떨어져라. 몽땅 손잡지 마, 팔짱 끼지 마, 끌어안지 마, 하지 좀 마, 설레지 마, 심쿵하지 마, 행복하지 마. 봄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 벚꽃이 그렇게도 예쁘디 바보들아. 결국 꽃잎은 떨어지지 니네도 떨어져라. 몽땅 망해라.
뭐라고요?
망해라. 한 번 더. 망해라. 자, 마지막입니다. 망해라.
와.
감사합니다. 네, 10cm의 봄이 좋냐.
본인이 망하셨어요.
네, 제가 망했네요.
저 여기 드러머인데요.
네.
무대 긴장되는데 긴장이 다 풀렸어요. 네. 누워서 드럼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보여주시죠.
나중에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확실히 아 진짜 원래 덕영님 진짜 잘하시는데 오늘 또 밖에서 나와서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는 또 오랜만에 하잖아요.
네, 또 BJ들 앞에서 또 하려다 보니까 네, 아주 화음과 함께 들어보도록 하시죠.
아 그렇죠. 네, 또 평가받는 자리였는데 좋은 평가를 못 받으셨어요.
상품권 한 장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고맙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간담회 왔어요. 간담회.
세상은 너를 몰라. 오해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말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저 여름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너 차도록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아, 너무 신나는데요? 앞에서 스키 점프 타주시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아, 진짜로.
스키점프 누가 타주셨죠?
저 앞에 까만 빨간 선글라스.
빨간 안경분이.
네, 뒤에서 그 2인용으로 사시더라고요.
빨경님.
BJ 최깨비님.
예. 가시죠.
자, 여러분들 박수 좀 한번 힘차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나게 해요, 여러분들. 졸려요? 자, 자지 말고 일어나서 Let's go! 비트 주세요.
세상엔 우리들보다 가지지 못한 어려운 친구들이 많습니다.
너무 우울해요.
지금도 힘들어하고 있을 그 친구들을 위해 이 노래를 부릅니다. 힘내라 얘들아!
힘내세요. 둘.
힘들기만 하지 누가 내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할 고난 그럴 때마다
뿐인걸. 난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 뭘 잘못했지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 달라진 것 같지 않아 내일도 모레.
하지만 그러면 안 돼.
주저않으면 안 돼.
세상이 주는 대로 이렇게 불꽃
그저 주어진 대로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받기만 하면 내가 나올 테니까
모든 것은 그대로
무너진 운명에 굴복하고 말 테니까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
다같이 그리고 우리 마라.
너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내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혼자라는 생각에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워워워 너무 어두워 길이 보이지 않아 내게 있는 건 촛불 하나
작은 촛불 하나 촛불 하나 켜자고 어둠이 달아나
가지고 무엇 하나
화려한 불빛 어둠 속에서 발버둥치는 나의 몸짓 저 빛을 향해서 저 빛을 향해서 날고 싶어도 날 수 없는 나의 날갯짓.
하지만 그렇지 않아. 작은 촛불 하나
가보면 달라지는 게 너무나도 많아.
아무것도 없다고 믿었던 내 주위에 나를 좋은 하나라도 여자 있었기에
불을 밝힌 이 촛불이 두 개가 되고
그 빛으로
나를 저를 쫓아고
되고 내게 가 되고
어둠은 사라져가고
지치고 힘들 땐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기억하니 우린 해냈어. 그건 바로 나의 어릴 적 얘기였어. 사실이었어. 참 힘들었어.
하지만 거기서 난 포기하지 않았어.
하지 않았어. 잃지 않고 용기를 잃지 않고 노력하다 보니 결국 여기까지 왔고 이제 너에게 말을 해주고 싶어. 너도 할 수 있어. 지치고 힘들 땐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자, 한 번 더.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 우리 목소리로만 한번 해볼게요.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다 같이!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한 번 더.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아프리카티비 음악 라이브 카테고리에서 댄스 컨텐츠를 하고 있는 댄스 동아리 댄동의 단장을 맡고 있는 댄동 단장 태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아프리카티비 BJ 간담회 또 이런 큰 자리에 초청을 해주셔가지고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 멤버들 한 명씩 소개를 할 텐데 저희 댄스 동아리 말 그대로 춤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인 자리라 오늘 무대를 처음 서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럼 상당히 좀 떨리고 긴장되고 그럴 건데 자기소개 그래도 한 번씩 하면서 누가 누군지 한 번씩 여기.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댄동에서 아침 요괴를 맡고 있는 정화 댄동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침 요괴를 맡고 있는 나이가 43이에요. 근데 진짜 열심히 방송하고 있습니다. 자, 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댄동에서 공중제비를 맡고 있는 윤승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래요. 공중제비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공중제비를 맡고 있다니까. 네, 공중제비를 맡고 있는 윤승.
이야! 박수 한번 주세요. 좋습니다. 자, 다음은 자, 소개 한번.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댄동 막내 powerful and cute를 맡고 있는 21살 막내 정아입니다.
그래요. 저희 댄동에서 21살 막내를 맡고 있는 정아입니다. 이따 춤출 때 표정을 잘 보시면은 진짜 생길발랄하고 여러분들 에너지를 좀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안녕하세요. 베스트 BJ 이세우 댄동입니다. 별명은 잘 세우예요. <laughs>
예, 뭐 잘 세우라고 하는데 왜 잘 세우죠?
팬분들 기를 잘 세워줘.
아, 팬분들 기를 잘 세워드린다 해가지고 이세우 놀러 가시면은 여러분들 세워드릴 거예요. 자, 다음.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에서 올라온 댄동에서 패원세계 맡고 있는 27살 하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주도에서 댄동 하려고 올라왔어요. 부천까지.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요즘 뭐 물이 오르고 있습니다. 놀러 가셔가지고 많이들 이뻐해 주시고. 다음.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댄동에서 팬분들에게 힘을 가져다 드리는 팅커벨 주주 댄동이라고 합니다.
네, 아침에 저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춤추면서 여러분들께 아침 에너지, 밝은 에너지를 전달해주는 주주였습니다. 자, 다음.
안녕하세요. 저는 역캠 아니고 옆캠, 학구 아니고 희꾸. 네, 학구 아니에요. 희꾸예요. 네, 안녕하세요. 희꾸 댄동입니다.
<laughs> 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원래 댄스가 주가 아니고 먹방 BJ 뭐 이렇게 하다가 이제 춤이 좋아서 왔는데요. 오늘 좀 상당히 많이 떨릴 겁니다. 첫 무대라 조금만 어설프더라도 여러분들 좀 <laughs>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댄스 동아리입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
저도 댄동에서 장난감과 운전기사를 맡고 있는 BJ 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집이 말 그대로 진짜로 여기서 운전기사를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운전한다고 요즘 고생 많은데 안전운전 해주시고. 자, 다음.
예, 왕년에 방송 댄서 41살 최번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왕년에 저 유승준 백업 댄서를 했던 ING라는 팀에서 했었는데 지금 많이 늙어가지고 이따 춤출 때 약간 반박자 느릴 수도 있어요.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 마이크 두시고, 저희는 그 공연을 좀 준비했는데요. 논스톱으로 한 5분가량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유행하는 곡들이랑 이렇게 좀 즐거운 노래들 섞어갖고 준비했으니까요. 호응 좀 많이 해주시고 호응 많이.